어, 신기하다. 아, 여기 스킨 다 있구나. 어? 퇴! 어, 누나 안녕? <laughs> 나 스킨 왜 저렇게 됨? <laughs> 야, 컨텐츠 스포했다 나. 누나 미안! 아, 근데 이거 이미 공표된 거잖아. 결말 났잖아 이거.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뭐야, 익숙한 얼굴들도 계시네. 퇴! 퇴! 크리에이터 타운 대운동회. 우! 뭐야? 퀘스트를 완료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토큰 열 개를 받으셨습니다. 다음 퀘스트를 진행해주세요. 새로운 퀘스트를 시작합니다. 에? 이 토큰은 받으면 어디다 써요? 뭐야? 토큰 이십 개를 받으셨습니다. 다음 퀘스트를 진행해주세요. 오, 뭐야? 아, 나 민트팀이라. 어, 뭐야? 어, 뭐야? 이게 뭐야? 이 졸기책 뭐야? 뭐야 이거? 어, 근데 저 민트 초코 싫어하는데? 어, 극혐. 아! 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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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싫어! 이 땅을 왜 주는 거야? 어, 근데 졸기긴 해. 졸기긴 한데 너무 싫어.
Mint heaven.
아, 그 지금 방송 중인데 그렇게 막 하고 가시면 안 돼요. 하지만 만원 감사합니다. 개꿀. 어.
누나가 말하는데 씹고 가는 인성 좋아요.
다 누구한테 배운 거겠어요. 그 참 칭찬 그만. 그렇게 만 원씩 주시면서 그렇게 저한테 지금 갈구시면 제가 예? 너무 기쁘잖아요. 더 갈궈주세요 누님. 누님 더 갈궈주십시오. 후원하시면서 해주시면 thank you입니다. 뭐야 이거. 방명록 담당자. 방명록에 다양한 글들을 적어주세요.
넌 거기서 나 만나면 뒤질 준비나 해.
아, 도망가야겠다. 감사합니다 만원원. 아, 역시 우리 누나 짱! 방명록 받기. 어? 황소연 있다. 어. <laughs> 운터야, 남의 집에서 이러고 살지 마라. 부끄러운 거는 네 유튜브에서 충분히 했잖니. 어? 어? 어. 뭐 사소한 건 신경 쓰지 말도록 하죠. 뭐야 이거. 그 이번에도 랭킹이 있어. 아, 이러지 마 나한테. 작년에 랭킹 있던 걸로 충분해. 팬 누구세요? 여기 방명록을 봐. 내가 구독 중인 크리에이터들이 많이 참석했어. 저 사람은 누굴까? 아무것도 안 적은. 나 다음 근데 퀘스트는 어디서 해요? 방명록 찍으면 끝인가? 방명록 찍고 다음 퀘스트가 없어? 어, 뭐야. 와, 실물을 영접하다니. 이런 거 실물 영접하면 기절할 만하긴 하다. Vending machine 사용하기. Vending machine이 뭐예요? Vending machine 뭔지 아는 사람? 뭐야, 여기 앉을 수 있어. 그래서 뽑기는 어딨어? 뽑기나 찾으러 가자. 너가 뽑기신가요? 아이, 사람이시구나. 저게 뽑기인가? 어, 어떻게 뽑아요? 어, 뭐야 씨! 나 지금 돈을 다 쓰고 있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어, 뭐야? 어, 옛날에 그 맵들이 있네. 아니 이게 아니라 펫은 어떻게 꺼내? 어... 어! 난 왜 플라밍고야? 더 귀여운 거 없어? 난 왜 하필 플라밍고야? 나 플라밍고 싫어. 돌아 플라밍고! 얍. 코끼리 펫! 아, 싫어.
도마뱀 나 싫어. 야 근데 잠깐만, 나 이거 돈 쓰고 있는 거니? <laughs> 얘들아, 돈 쓰면 안 된다고 말을 했어야지. 야, 돈은 어디서 봐 이거? 나 얼마 있는지 어떻게 알아? 인벤토리 위에? 아, 일반 토큰 열다섯 개 남았어. 나 뭔가 많이 받았었던 것 같은데 얼마나 쓴 거야 이거 뭐야? 어 됐다. 퀘스트 미니 게임 스타디움 방문하기. 와씨, 내가 읽을 수 있는 최고의 단어였어. 이건가? 아 아니야, 나 지금 부담스러워. 나오고 싶어. 사람이 너무 많아. 미, 미니게임 스타디움이 어디에요? 아 저기 있다. 아유 깜짝아. 좀 무섭네요. 사람이 많으니까. 아 미니게임 스타디움이 있네. 잘 지었다 되게. 됐다. 퀘스트가 업데이트. 야 근데 이거 채팅 안 뜨게 못하나? 채팅 좀 끄고 싶은데. 어... 이러면 안 뜨겠지? 자 혼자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미니 스타디움 방문 했잖아. 아 이건 미니게임 스타디움이고 메인 스타디움으로 가라고. 나도 알아 이 자식들아. 나도 영어 읽을 줄 알아. 오 뭐야, 나 있나? 어 나 있다. 아 왜 밑에 쟤가 있어? 기분 나쁘게. 씨. 아 민트팀은 이렇게 민트팀끼리. 자 이번에는 그만. <laughs> 얼마나 돌아다녀야 되는 거예요? 출발. 아 퀘스트 업데이트. 여덟 가지 게임 플레이. 아 아니야, 나 지금 부담스러워. 아 우리 여기까지만 할까? 아 게임 이동이나 해보자. 게임을 시작하기 위해 최소 네 명이 필요합니다. 아유, 아유 오셨다. 한 명만 더 오면 된다. 빠, 빨리 와주세요. 어색해요. 아이고 네 분 오셨다. 아이고. 아, 아, 아이고 얘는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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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하는 거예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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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디, 어디 있는데요? 아, 아, 저, 저걸요? 아니, 씨, 뭐 보여? 야, 뭐 맞추고 있는 걸까 내가? 아, 이십오 점, 이제 일 점 얻었네? 망할 거. 어, 뭐야? 왜 새는 맞추면 안 되는데? 왜 또 마이너스 오십 점인데? 야, 나 마크 유튜버 맞냐? 아, 나 마크 유튜버 아니구나. 어, 야, 얘들아, 난 마크 유튜버가 아니었어. 아, 저 마크 초보예요. 다음 라운드가 진행된다고요? 일 라운드가 끝이 아니에요? 그만해주세요. 저, 저 더 이상 치욕당하고 싶지 않아요. 아, 마이너스 오십 점 뭔데? 그만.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아. 나 혼자 세 자리 숫자야 지금. 그만! 몇 라운드까지 있는 거야! 좀 주세요 여러분. 여러분 일 등이랑 점수차가 현재 이천사백 점이 납니다. 여러분 너무 독식하지 말아주십시오. 모두가 즐기자고 하는 게임인데 이런 식으로 하시면 저는 어떻게 즐깁니까? 저 같은 마크 초보는 어떻게 즐깁니까? 지금 삼 등이랑 점수차가 지금 천 점입니다. 천 점 지금. 야, 천 점은 채우자. 아이씨. 야 말하자마자 그냥. 아유, 야, 이 게임 어렵네. 가자. 어, 여덟 가지 게임 플레이하기인데 두 개가 책정이 됐네. 감사합니다. 아이리스보다 잘해야 된다고? 나 지금 너무 사람이 많아서 울렁거려 속이. 사람이 너무 많아. 어, 황소연이다. 뭐야 이거? 카톡을 보라고요? 카톡 좀 잠깐. 저, 저 너무 힘들어요.
어, 덕개야!
덕개 뭐해?
저 너무 사람이 많아요.
덕개 빨리 가위바위보 참여해. 뭐해 덕개?
어떻게 참여하는 건데? 나, 나도 껴줘.
어, 너 참여 못하는구나?
덕개
나, 나도 껴줘!
<laughs> 다시 한 번 더 뜨면 Y 눌러봐.
과연 또 뜰 것인가?
어, 렉 걸려.
뭐야, 나 강제 참여됐는데?
어!
어 뭐야?
게임 종료라는데? 어?
어, 일 등.
일 등 파크모 구십 명?
아, 구호 왜 구십 명이 일
구십일 명 우승.
와!
등!
와, 일 등!
구십일 명 우승했어. 와, 토큰 백 개다.
와! 와, 일 등 했어!
와!
와 대박!
토큰 백 개다.
유튜브
와, 토큰 리얼 백 개 받았다.
와, 이게 맞아요?
와, 이득.
야, 나 못 받았어 심지어 난
와.
터주네.
토큰. 아니 이거 버그 한 네 번만 더 일으켜주면 안 돼?
나와 빨리.
나오라고? 끝난 거야?
끝났지. 지금 뭐 토큰 백 개 다 받고 게임이 종료됐다는데?
그 그러면 우리가 다섯 시에 여기에 온 의미가 이제 뭐가 있어?
없어. 원래 이걸 하기 위해서 왔는데 없어졌어.
없어졌어. 우리 백 개 받고 끝났어.
내 백 개는 어디 갔어?
<laughs> 나눠줬어.
너의 백 개가 다른 사람들에게 복제되어 사라졌다.
어, 사라졌어.
이게 맞아?
바로 됐어.
어? 안 내면 진대. 가위바위보. 어, 나 이겼어!
뭐야? 가위 성공.
아, 파크모 허저마 왜 나갔어?
이겼다.
야, 나 왜 나갔어? 괜찮아, 백 개 받았으면 됐지 뭐. 일 등 해야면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가위 실패!
강의.
실패다.
실패했는데? 야, 한 번이 끝이에요?
아,
이게 뭐야? 야, 반 정도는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미.
이거 한 명만 줘?
열.
어.
아, 패자부활전이다.
어, 패자부활전이다. 이걸 다시 살려준다고?
이걸 살려준다고? 뚜뚜님 뭐 내실래요?
저 가위요.
그럼 나 주먹 내야지. 아니! 가위 낼걸!
안 돼.
아니!
안 돼, 졌어.
아! 같이 가위 내자 그랬어야죠! 이게 무슨!
<laughs>
이 의리 없는 사람!
저 보자기 내놓고 가위 했다고 구라쳤는데 졌어요.
이게 무슨
<laughs>
<laughs> 뭐야, 다 탈락이야 그러면?
뭐하는 사람이야? 아니 패자부활전 한 번 더 안 해줘?
지금 한 스무 명 남았어요.
어,
어, 또 한다.
어, 어, nice,
또
패자부활전!
nice, nice.
한다.
뭐야, 나 왜 나왔어 그러면?
계속해주네.
뭐 하실래요? 뭐 하실래요? 뭐 하실래요?
어허.
가위!
저 보자기, 보자기.
가위! 오케이! 아 뭐야, 보, 보자기?
덕개 남자는 무.
아이!
아 다행이다 가위!
다음은 나 보낼 거야.
아, 나 누나 믿고 따라갈게.
덕개 가위 내자.
아니, 냈는데 졌대.
아니야, 난 보야.
덕개 가위 내자니까.
안 내면 진다.
현혹하지마 보야.
가위바위보!
난 쁘허 누나 믿어.
가위.
어 누나! 어 누나 해냈구나. 믿고 있었어.
까비.
다음 뭔지 모르겠어. 덕개야, 너가 골라봐, 다음.
어 나 주먹.
오케이, 주먹.
아 미안해 누나.
덕개야!
미안해 누나.
<laughs>
살려놨다만 저걸 죽여버리네.
왜 날 믿었어 그러게.
뭐라고? 아니, 너 나 믿어줬잖아. 그러니까 누나도 너 믿어준 거지.
난 나를 못 믿었어. 미안. 어 또 패자.
어, 패자부활전이다.
그만해! 그만 농락해! 언제까지 할 거야?
나 보낸다.
난 주먹.
오케이 보 가자! 페페페페 패자부활전. 빨리 페페페페 패자부활전 해주세요.
아, 그래도 백 개 먹어서 너무 좋다.
안 내면 진다.
아니 난 못 먹었어!
가위바위보. 안 돼.
오!
어 뭐야, 세 명 남았어.
세 명 남았어! 오!
오.
Special round!
어 special round 저희도 껴주시나요?
나도 참여시켜줘. 나 왜 나왔어?
너 왜 나갔어?
어, 나 사 등이래. 스무 개 얻었네.
저는 몇 등인지 어떻게 알아요?
어, 저 육 등이요. 저 육 등.
육 위 덕개외 삼십구 명이요.
어, 덕개야, 너 나랑 같은. <laughs>
누나 육 등이라고 하길래 되게 잘한 줄 알았잖아.
<laughs>
왜? 육 등도 잘한 거야, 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아니 삼십구 명이잖아.
아니, 육 등 잘한 거라고!
쁘허 왜 삼십구 명이면 마흔 명이잖아.
요 파란색 자판기에 화살표 누르면 유튜브 굿즈 토큰 나오거든?
아 이게 유튜브 굿즈 토큰이었어?
근데 스프레이가 나오기도 해.
빨간 거, 빨간 거.
그래서 랜덤.
노란색 스프레이 개빡치네.
덕개 근데 그 나중에 코인 오백 개 모으는 거 미션 있다?
어? 어 굿즈 토큰 하나 얻었어.
오, 대박! 요거 화살표 우클릭해봐.
아 뭐야, 덕개 아직도 하나만 몰라. 진짜 찐따네.
오 신기하다. 나 굿즈 하나를 얻었어.
뭐, 뭐 나왔어?
팔토시?
네?
팔토시?
아 손목 아대.
아니 포스트잇만 세 개 나왔는데 나.
근데 오백 개 모으면 뭐가 좋아? 뭘 줘?
오백 개 하면 그 업적 있어, 업적.
미션 업적 있어.
미션, 미션.
업적하면 뭐 줘?
몰라, 업적 달성해서 일 등 하면 되지.
뭐 시상식에 올라가겠죠 한번?
나 근데 저번 시즌 랭겜에 너무 목숨 걸어서 이제 천천히 하려고 나. 누나 누나 비켜!
와.
아 나.
나 나도! 어 뭐야! 어 그립톡 그립톡 나왔어.
아, 나 빨간색 스프레이 그만! 보라색 스프레이 그만! 아, 핑크색 스프레이 그만! 이게 뭐야! 아, 그만! 아, 스프레이 멈춰! 야, 나 토큰 다 썼어! 다 써서 어떻게 이거 두 개뿐이야.
괜찮아, 괜찮아, 덕개야, 괜찮아. 누나가 나올 거야.
누나가 날 주는 게 아니잖아! 이게 무슨 말이야! 이 사람 뭐야!
아! 나 옷 한번 뽑아봐야 되겠다.
토큰을 그런 데 쓴다고?
그래도 일단 좋은 거 두 개나 받았잖아?
지금 내 그립톡은 무시해?
<laughs> 아니 뭐 내가 너 거 안 좋대?
그립톡? 그립톡?
내가 너 거 무시했어?
아니 천모가네 진짜 부럽다 근데.
내가 무시했냐고. 내가 언제 무시했다고.
아니, 그렇진 않지만 바꿀래?
어.
그립톡이랑?
아니, 안 바꿀래.
아, 무시하잖아!
<laughs> 아이고, 옷이나 입어야 되겠다.
어, 누나 집에서 입을 것 같아.
잠옷. 어? 어, 이거 잠옷이야. 이쁘지?
어, 이쁘다.
<laughs> 뭐지? 그 반응?
어, 어, 아, 아니야. 이, 이쁘다.
어, 그래, 이쁜 거 맞지?
어, 그럼.
그치? 어, 그래, 그래.
그럼 우리 이제 뭐해?
우리? 너 뭐 게임 같은 거 했어?
어, 여섯 가지 게임을 해야 한대.
아, 게임 아직 다 안 했구나.
어, 사람이 없어.
잠깐만, 유튜브 토큰 굿즈 좀 더 뽑아보고.
동생보다 유튜브 토큰이 먼저야, 누나?
아, 두 번만 누르면 돼.
맞지 맞지 당연하지.
기다려봐. 아, 또 스티커야! <laughs>
어, 우리 네 명뿐인데? 그 나 일 등 시켜줄래? 나 일 등 시켜주면 안 돼?
나도 여기서 많이 못 이겨봤거든. 아, 어.
오, 나 내 퍼스널 컬러인데? 나 주황 나왔다.
아, 님들 왜 그래요? 왜 제 땅 계속 먹어요? 어리버리.
안돼, 나 탈락했어!
어리버리.
아!
어리버리. 어허, 파크모님!
어허 어허.
어, 이러면, 이러면 안 돼요.
아니야, 두 명 뒤를 봐! 빨간색 땅 봐! 빨간색 땅을 보라고! 둘이서 둘이서 치킨 게임 할 때가 아니야!
파크모님! 파크모님! 빨간색, 빨간색 먹어야 돼! 빨간색 먹어야 돼!
둘이서 치킨 게임 할 때가 아니야!
빨리 먹어. 맛있게 먹어.
빨간색 먹어! 빨간색 먹어! 맛있어, 맛있어!
달다.
빨간색 먹어!
안돼!
아이, 파크모님.
아, 쁘허님 저랑 마음이 안 맞으시네요.
제가 빨간색만 밟았겠습니까?
아, 정말. 아, 정말.
<laughs>
어, 열심히 네 뒤도 쫓고 있더라, 누나가.
이렇게 이렇게 저의 통수를.
아이, 달다.
지금 아이리스가 이길 확률이 너무 적거든요?
그건 그래.
예. 네. 지금 너무 적거든요, 확률이?
어.
아이리스 어떻게 뭐 해보나요? 해보나요?
야, 이거 못 이겨
이거 어떻게 해.
아니, 뭐라도 해봐!
이거. 이거 못 이겨 이거는.
나이다! 나이다!
이거 이거 참가상 없어?
삼 등까지만 토큰 줘. 삼 등까지만.
야, 삼 대일 시켜줘라! 친구 안 불쌍하냐?
아, 불쌍하다.
어, 진짜 의리가 없네, 의리가.
저희 그, 그거 하러 가시죠.
야, 한 판 더 해! 뭐하러 가, 이제?
다이빙 하러 가시죠.
어,
이건 뭔데?
이거 dropper, dropper.
아, 이거 약간 듬직하다, 여러분들이 있으니까. 나 파크모가 이렇게.
어, 여기 사람 많은데?
어, 뭐야, 사람 많네?
이거 많아도 상관없어서.
이건 많아도 돼.
이거 깨기만 하면 돼, 이거는?
어, 그냥 dropper 하면 돼.
나 dropper 장난 아니게 잘해.
그래?
어, 뭐야?
오, 오, 떨어져요.
물이 어딨어?
호이.
물, 물이 없잖아!
잘 찾았어야지.
그러니까 알아서, 알아서 찾으셔야지.
잘 찾아서 오셨어야죠, 덕개님. 아, 마크 유튜버가 뭐 하시는 거예요?
저 마크 유튜브 아니잖아요!
한 번에도 통과 못하고.
어, dropper 한두 번 해봐.
저 종합 게임 스트리머거든요? 야, 다행이다. 야, 나 여기서 탈락했으면 약간 좀 마크 하는데 자존심 금갔을 듯?
자존심이 금가는 게 넌 마크를 접었어야 될걸?
나 갔을 수도 있어.
나 약간 쫓겨났을 듯?
와, 이거, 이거는 모르는데, 물? 아,
아, 뭐야. 다 공략을 알고 있었구만,
아, 너무 쉽고.
간다.
다들.
아, 이지.
나도 몰라. 나 이것도 처음 봐, 이거는.
나도 이거 처음 보는데?
아, 근데 너무 이지한데?
이지.
그 여러분들 좀 죽어주시면 안 돼요? 저 점수 못 얻었어요, 한번 실패해서.
<laughs> 안 되지.
야, 이러면 삼 등도 못하게. 아, 다 외웠잖아, 님들 이거. 아무리 봐도.
아니, 아니, 방금 거 처음 봤어.
아, 처음 봤다니까?
아니 이거 외웠잖아. 이거 양아치들 아니야 이거. 이게 이게 눈 뜨고 코 베이는 거지 이게.
아니, 아니, 방금 처음부터.
아 봐봐 누나 안 해! 안 해! 나만 몰라!
<laughs>
아, 이게 물에 떨어졌는데 실패했다고?
아, 덕개, 덕개 꼴찌냐고!
아 사 등이잖아. 꼴찌 아니야.
<laughs> 예!
와, 쁘허! 와, 이거.
와, 이거 이름 이름 야, 가나다 순 때문에 나 아까 전에 동갑 동점이었는데 사 등
가다다순.
일 등!
됐다고.
야 이럴 거면 내 이름을 기억으로 지었지.
어후!
뭐야, 그럼 덕 덕개야 덕개?
그러면 뭐야? 걷게? <laughs>
어깨.
덕개야, 너 여기서 일 등 하면은 너가 일 등이야.
걷게.
그건 그래. 네가 공동 점수 없이 네가 일 등하면 일 등이야.
아 그러네. 가나다라 마법사 순으로
응.
거, 덕개야 뭐 하고
치면. 어.
응.
싶어?
아니면 자벨린 할래?
나 나 나 나 이런 이런 주먹 좋지 않아.
자벨린 할래?
바벨린이 뭐야? 아 자벨린 하네.
아벨린 하죠.
그래? 이거 뭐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창 던지기.
백 가지를 치는 건가?
아, 뛰면서 하면
창을 어떻게 던지는 거예요?
달리면
되는구나.
우클릭.
타워가 점점 세져.
뭐야?
어후!
아, 쁘허님 처음부터 건드린 식입니까? 아, 이거.
<laughs> 어!
뭐야?
던졌는데 아이리스님 땅을 먹어버렸네. 아이, 실수 실수. 일부러 그런 거 아니.
어 잠깐만, 파랑 누구냐?
뚜뚜형.
저요.
아니 일부러 그러신 거예요?
<laughs>
아니죠?
네? 왜요? 예? 아니요?
점수 이런 건 뚜뚜 형님인데?
아니 이런 식으로.
하늘, 하늘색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하늘색?
그러니까 나 나 나를 약간 노렸는데?
가운데로 아무도 안 던지네.
저 아이리스님, 저 아님.
아닌데?
<laughs>
어, 다시.
뭐야, 나 왜 점수가 갑자기 뭐야, 내 점수 왜 이래 이거.
제발 이번엔 일 등 할래요.
와, 덕개 일 등이야.
오케이, 덕개만 노린다.
아 왜? 아 왜?
덕개 노랑색, 덕개 노랑색, 덕개 노랑색, 덕개 노랑색.
아 우리 좋았잖아. 우리 좋았잖아.
아 뭐야, 나 왜 점수가 자꾸 떨어지지?
안돼!
아, 여기!
안돼! 이게 무슨 일이야? 야 이 자식들아! 이 자식들아! 벼룩의 간을 빼먹어라!
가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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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라고. 다들 안 던지라고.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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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양아치들아! 양아치들아!
던져, 던져.
어차피 나는 꼴찌다 이 말이야.
어 뭐야?
아, 미친.
아 미친! 이게 왜 여기 꽂혀! 이게 왜 여기 꽂혀!
<laughs> 덕개야, 어디다 던지면 어떡해.
아니 저게 왜 저기 꽂히는데? 아 파울이래!
아 이거 맨바닥에도 되네?
아 파울이야! 나 왜 파울이? 아니 이게 아니!
와, 이겼다.
깼어.
아니!
아, 야.
아, 입니다.
아니! 아니!
야, 이걸 사 등을 하네. 덕개 꼴찌네.
아, 사 점 차이로 졌다.
오직이야 이 자식아! 이게 뭐야? 아, 한 번, 한, 한 판만 더 해요.
사운드, 야.
한 판만 더 해요. 아니 그 친구를 위해, 동생을 위해 그 좀 포기 좀 해봐요 여러분.
절대 안 되지.
승리는 쟁취하는 것이다.
아.
뚜뚜님 나이 어떻게 돼요?
뭐요?
<laughs>
구십이 년생인데요?
예. 그럼 좀 봐줘요 동생.
어, 절대 안 돼.
그 돌아가.
<laughs>
야, 여기 내가 막내인데. 파울 파울 뚜뚜님 파울 파울 했다.
뭐야, 나 이 점이야.
저 멀리 던져도
와, 아이리스 이 점 뭐야 저거.
이 점 뭐야?
너무 멀리 던져도
야 아이리스는 이겼다.
너무 멀리 던졌네.
멀리 던지면 안 되네.
아이리스는 이겼다.
너무 멀리 던져도.
모래에 땅을 박아야 되나 보다.
음.
아, 덕개 분홍색이구나.
숨겨놓고.
아닌데?
누가 봐도 옆에 이름이 분홍색인데.
<laughs>
아닌데?
아 그래? 그럼 분홍 색깔 막아도 되겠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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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사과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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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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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주세요 제 점수.
어, 갑자기 내 점수가 내 점수가
그만 밟아! 그만 밟으라고!
덕개 육십구 점 그대로 가져옴.
덕개 마이너스 육십구 뭐야? 그대로 그대로 없어졌는데?
<laughs> 제가, 내가 그대로 가져옴.
너 그딴 식으로 나와.
저 어차피 일 등 못하기 때문에?
아 뭐야, 내 점수 누구야?
<laughs>
야, 핑크색
아! 아!
덕개 너만 노린다. 어디
아, 누나 진짜 나한테
너만
누나 땅을
왜 그래?
보인단
그렇게.
아니, 아니 동생이잖아.
말이야.
챙겨줘야지.
누나 땅, 아니 누나 땅을 어떻게 그렇게 한꺼번에 엄냠냠 하고 먹어버릴 수 있어?
엄냠냠.
진짜 옴냠냠이다.
와, 야, 뭐야? 나 점수가 갑자기 처음에 백 점이 줄.
<laughs> 양아치야!
야!
양아치야!
야, 양아치 어디
야, 나 점수가 백 점이 없어졌다니까요?
양아치야!
누나한테.
아니,
먼저 던져 이 양아치야!
그래 그래, 나 멀리 던지면 되지. 어디냐 핑크색.
참.
아. <laughs>
왜 자꾸 제 점수가 사라지죠?
야!
어, 내가 덕개 미네.
아니, 나 분명히 점수가,
아, 짜증나. 삼 점.
안
아니,
아니 또! 또 오 등!
돼. 열한 개다.
이겼습니다.
아니 넌 그 와중에 백오십육 점 뭐야?
아무튼.
나 아까까지만 해도 이 등이었어. 근데 한 번에 점수가 백오십 점이 사라지던데?
두 명이서 땅을 나눠 먹었나 보다.
아, 그니까 양아치들이네.
와.
딴 게임 하자. 내가 이길 수 있는 게임 없니?
딴 거?